전라남도 거금도를 향하며 전남 보성군의 청소년 수련원과 천문과학관을 만난 것은 충남 공주의 장애인 소망공동체, 보은군의 성공적인 지방자치제에 이어 또 다른 한국의 희망을 본 것 같았다. 바로 전라남도 보성군의 청소년 수련원과 천문과학관에서였다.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레크레이션과 문화체험 그리고 광활한 천체의 조망을 통해 원대한 꿈을 심어주고 과학적인 사고를 배양해주는 천문과학관을 비롯해서 청소년 수련원 시설들은 이천십팔 년 청소년 수련시설 종합안전위생검열에서 전국 최우수 시설로 선정될 만큼 우수했다. 그래서 이곳의 한 관계자는 자신있게 우수성을 과시했다.
좀 다르게 수련관이나 문화센터랑 다르게 숙박시설이 있는 곳이 좀 수련원이고요.
네.
그리고 다른 청소년 수련원과 좀 차별성을 둔 거는 천문과학관이 있다라는 거. 저희 수련원은 천문과학관이 이 건물 안에 삼 층에 있거든요. 그래서 천문과학관으로 아이들한테 천문 프로그램 진행도 가능하고 관측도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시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청소년 수련원의 프로그램은 다채롭다. 예절 교육에서부터 전통차와 공예 제작 등을 통한 한국의 전통문화 익히기, 재난 프로그램을 통해 이웃에 대한 봉사 정신 함양, 그리고 단체 합숙을 통해 협동 정신을 기르기 등 다양하다. 그러나 이 청소년 수련원의 우수성은 외모가 아닌 내실에 있었다. 바로 앞으로 한국을 이끌어 나갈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사회관과 국가관을 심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. 이 청소년 수련원을 보성군 자체의 행정적 측면에서 운영하기보다는 흥사단이 위탁 운영하고 있는 것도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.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흥사단이 위탁 운영하면서 도산 안창호 선생의 정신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계기 마련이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다. 이와 같은 예견은 이 청소년 수련원의 목적에서 엿보이고 있다. 다양한 놀이활동 및 체험활동 등을 통해 인문적 가치를 학습하는 것을 지향한다는 것이다.
그런데 이 인문적 가치에는 상호관계, 우정, 배려, 책임, 정의, 협동, 용기를 중시하는 학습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다. 이런 학습들을 지금 한국의 정치, 사회 현실에서 결여되어 있는 부분들을 되살려주고 새로운 한국을 창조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데서 이 청소년 수련원의 모습이 돋보이는 것이다. 보다 많은 한국의 청소년들이 이 수련원을 통해 밝은 한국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역군으로 태어나기를 기대해 본다.